네, 반갑습니다. 따뜻하게 공감하고 최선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강력한 법률 파트너 법무법인 장안의 최주혜 변호사입니다. 네, 임신 중이어도 개인회생 진행 가능하십니다. 뱃속의 아이가 부양가족으로 인정을 받게 된다면 탕감받는 금액은 더 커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개인회생이라는 것은 꾸준한 소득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아이 낳고 몸조리할 시간도 없이 바로 생업에 뛰어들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개인회생 진행하시기 전에 육아휴직이 가능하시다면 유급인지 무급인지부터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가 태어난다는 것은 정말 축복받을 일이죠. 출산 직후부터 육아 과정까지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생활이 가능하도록 법무법인 장안이 최선을 다해 조력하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법무법인 장안으로 상담 문의 남겨주세요. 네, 지금까지 따뜻하게 공감하고 최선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강력한 법률 파트너 법무법인 장안의 최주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